안녕하세요. 부경대학교 경영학부에서 회계학 전공과 경영학 전공을 복수 전공 중인 17학번 최준영입니다.
저는 부경대학교 경영학부에 재학 중인 17학번 노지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부경대학교에서 재학 중인 17학번 관광경영학 전공 임기명이라고 합니다. 네, 저희 부경대학교 경영학부에는 크게 세 가지 세부 전공으로 나뉘는데요. 회계재무 전공, 경영학 전공, 관광경영학 전공으로 나뉩니다. 우선 회계재무학 전공을 먼저 말씀을 드리면 기업의 재무제표를 기반으로 해가지고 심화적으로는 관리회계, 세무회계 같은 회계적 지식을 배우고, 경영학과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면 정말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 회사를 운영하기 위해서 모든 것을 배우는 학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관광경영학 전공은 경영학 지식을 기반으로 해가지고 호텔이나 항공 쪽이나 크루즈 쪽 이런 외식 산업 쪽의 지식을 배우면서 앞으로의 관광 산업을 이끌어갈 인재를 양성하는 것을 목표로 하는 교육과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저에게 경영학부란 제가 나중에 원하는 회사나 기업에 들어가서 제가 원하는 마케팅 업무나 인사 업무, 그리고 영업직을 위한 첫걸음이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이러한 일들을 잘 해낼 수 있는 주춧돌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세상을 바라보는 새로운 시선을 하나 가지게 해주는 학과인 것 같아요. 아무래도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이 사회는 정말 크고 작은 기업들의 활동으로 구성되어 있잖아요. 그런 회사를 운영하기 위해 필요한 모든 필수적인 요소들을 배우는 것이 바로 경영학과입니다.
볼매이다, 볼수록 매력적이다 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최근에 여행 산업이 점점 발달을 하면서 저희 관광 쪽에서도 관광 산업도 많이 발달을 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매년 새로운 여행 트렌드나 새로운 지식을 배우면서 이 관광 경영이라는 매력에 저도 모르게 빠지게 되더라고요. 네, 제가 경영학부에 지원한 동기는 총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째는 이 경영이라는 학문이 다른 전공이나 아니면 여러 업종을 만났을 때 이 시너지 효과가 굉장히 많이 일어나는 학문이라 생각해서 지원을 했고, 두 번째는 저는 외식 산업의 꿈을 가지고 있어서 이 관광경영학과는 외식 경영뿐만 아니라 식음료 관리나 프랜차이즈 경영 같은 학문의 스펙트럼을 넓힐 수 있는 학과라고 생각해서 지원을 했습니다.
경영이 문과의 꽃이라고 일단 제일 첫 번째로 생각했고, 당연히 나중에 기업에 가서 이론과 실무는 다르겠지만 앞으로 제가 해야 할 경영에 대한 일에 대해서 기초를 배우는 학문이기 때문에 경영학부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보통 경영학부에 들어오시면 수학을 안 한다고 생각들 하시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보통 경영학부도 기초 교양인 경영수학, 경영통계 및 수학을 좀 심화적으로 다루는 내용이 있고, 그런 내용을 더 심화한 경영과학, 그리고 생산운영 같은 수학을 매우 많이 다루는 과목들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외국어 정말 잘하시겠네요? 혹시 영어로 free talking 가능하신가요? 아니면 제2 외국어 할 줄 아시는 거 있으세요? 이런 말 많이 하시는데 내가 진짜 실제로 외국인이랑 접할 기회가 많을 것 같다. 아니면 그런 부서에서 일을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만 조금 추가적으로 배우시는 것 같아요.
뭐 과제가 많은 거는 사실입니다. 팩트고, 뭐 특정한 과목을 제외하고는 개인 과제나 발표를 요구하는 추세이긴 하나, 뭐 흥미로운 주제의 과제들도 굉장히 많고, 이 과제를 통해서 배우는 리더십이나 뭐 협동심 같은 역량을 강화시키기 때문에 뭐 과제에 대한 큰 부담감을 가지고 입학을 하실 필요는 없으실 것 같습니다. 저희 부경대 경영학부는 특징이 정말 많거든요. 뭐 학술 프로그램이나 동아리도 정말 많고요. 근데 저는 약간 학우생들이 조금 더 궁금해하실 만한 뭐 학우 외적으로 하나 말씀을 드리면, 저희 경영학부는 훈남 훈녀들이 정말 많습니다. 일단 저희 경영학부는 학생 수부터 상당하기 때문에 실제로 정말 이쁘고 잘생긴 학생들이 정말 많아요. 근데 항상 내 짝은 없다는 슬픈 현실이.
관광경영이 아무래도 실무적인 수업도 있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자면 와인 커피 관리라고 수업이 있는데 그런 수업은 와인을 실제로 매주 마셔볼 수도 있고 커피에 대한 정말 심오한 내용도 배우기 때문에 재밌다고 인기가 많은 수업입니다.
보통 경영학 전공을 하시는 분들은 마케팅, 영업, 그리고 인사팀으로 가서 대부분 일을 하시고요. 회계재무인 경우에는 금융, 금융공기업 쪽으로 나아가셔서 일을 하게 됩니다.
관광경영의 커리큘럼의 폭이 일단은 넓기 때문에 그 학생들의 아웃풋, 즉 취업 방향 역시 다양한 쪽으로 흘러가고 있거든요. 뭐 보편적으로 호텔이나 항공사, 뭐 외식 산업도 있고요. 뭐 리조트나 카지노도 있고, 뭐 여행사 쪽에서 기획을 담당할 수도 있고요. 뭐 컨벤션 같은 MICE 산업 쪽으로도 많이 진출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경영학과는 아무래도 조금 포괄적인 학과다 보니까 정말 다양한 분야로 많이 진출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도 굳이 뽑아보자면은 은행, 금융기업이라든지 아니면은 공무원, 공사, 그리고 뭐 영업직 이런 곳으로 많이 가시고요. 아니면은 창업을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관광경영학과의 경우에는 일단 제일 많이들 가고 싶어 하시는 분이 관광공사 많이들 가고 싶어 하시고요. 그 다음으로는 호텔이나 여행업, 관광 쪽에 있는 뭐 회사들 그런 곳으로 좀 많이 가시는 것 같습니다.
어, 경영학부 전공에서는 아마 마케팅, 그리고 영업, 인사, 그리고 재무 쪽을 좀 중점적으로 공부하고요. 관광 경영은 호텔 경영이나 관광, 그리고 관광학에 대해서 학문을 배우는 전공이고, 그리고 회계재무는 말 그대로 관리회계나 세무회계, 그리고 좀 심화된 중급 재무회계를 배우고 있는 전공입니다. 아, 저희 부경대학교 경영학부에서는 CPA를 따로 준비하시는 그런 그룹이 있습니다. 이름은 서금제라고 하는데 CPA 공인회계사를 준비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들어가시고요. 또 부경대학교에서 제공하는 고시원에서 다 같이 고시 공부를 하고 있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전공이 나눠지는 거는 성적순으로 되긴 하는데 아무래도 비율도 비슷하고 성적이 정말 1점 몇, 2점 몇인 정말 극소수의 학생들 제외하고는 원하시는 학과에 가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만약에 가지 못했다고 하더라도 학부 내에 복수 전공이나 부전공이 굉장히 잘 되어 있기 때문에 복수 전공으로 하셔서 두 개를 같이 전공을 하실 수도 있으세요. 한 전공을 하는 거랑 복수 전공을 하는 거랑 똑같은 개수의 수업을 듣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아무래도 같은 개수의 수업을 듣는데 한 개 전공보다는 두 개 전공을 가지고 가고 싶어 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신청을 조금 많이 하시는 편인 것 같아요.
고등학생들이나 막 입학한 학생들에게는 이 교직이수라는 말이 조금은 생소한 단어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교직이수를 쉽게 말씀을 드리면은 선생님이 되는 자격을 얻는 것인데요. 우리는 흔히 이 교사가 되기 위해서는 교육대나 사범대를 진학해야 한다고 생각을 하지만 이 교직 이수를 통해서 교사 자격증을 얻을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교직 과정을 이수를 하면은 졸업을 할 때 중등학교 정교사 2급 자격증을 취득하게 되는데요.
이걸 취득을 하게 되면 중학교 및 고등학교에서 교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학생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저희 경영학부 관광경영학과에서 교직 이수를 하면 과연 어떤 선생님이 될 수가 있는 것인가? 우선은 관광경영학과에서 교직 과정을 이수를 했기 때문에 관광경영 쪽 분야의 과목을 가르치는 선생이 될 수가 있고요. 일반적으로 관광고등학교에서 뭐 호텔이나 카지노, 항공 같은 관광과 관련된 분야에 가르치는 교사가 될 수가 있습니다. 네, 우리가 일반적으로 관광이라고 하면은 뭐 호텔이나 여행사 쪽으로 취업하기 위한 학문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관광이라는 단어 자체가 우리가 일하는 데 쓰는 시간을 제외하고 하는 모든 활동을 이 레저 활동이라고 하는데, 이 레저 활동 시간이 이루어지는 또 하나의 활동을 관광 활동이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 관광경영학과에서는 이 배우는 커리큘럼의 폭이 굉장히 넓고 뭐 호텔 경영부터 시작해서 외식 경영, 크루즈 경영, 마이스 경영, 뭐 문화관광 사업 등 뭐 경영학 기초 관련 과목은 물론이고 국제화 시대의 글로벌한 관광 지식과 경험을 배울 수가 있습니다.
저희 경영학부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정말 재학생 수가 정말 많습니다. 타과에 비해 한 10배 정도 재학생 수가 많은데 이렇게 많은 선배님들과 많은 동기들로 많은 추억을 쌓아갈 수 있으니 저희 경영학부에 오시면 그동안 쌓인 입시 스트레스를 한 방에 풀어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최근에 가장 동기부여를 많이 받았던 사람이 스윙스 씨거든요. 스윙스 씨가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었는데, 자신의 인생에서 대학이 차지하는 크기는 자신이 허락하는 만큼이다. 저는 이 말을 너무 공감을 하는 게, 이 대학이라는 곳이 자신의 의지만 있으면은 뭐 사회생활은 물론이고 뭐 새로운 취미도 발굴을 할 수 있고 뭐 학업 외적으로 폭넓은 소양을 지닐 수 있는 곳이 대학이기 때문에, 그리고 경영학부는 그 의지만 있으면은 자신이 원하는 가치 그 이상을 창출할 수 있는 학과이니까 자세한 거는 부경대학교 경영학부에서 제대로 만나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와서 보면은 자기가 생각했던 부분이랑 안 맞을 수도 있어요. 예를 들면 나는 회계를 하고 싶었는데 회계가 생각보다 안 맞을 수 있고, 관광 수업을 한번 들었는데 잘 맞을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세부 전공을 정하는 2학년이 되기 전인 1학년 1년 동안은 최대한 많은 대외 활동이랑 대내 활동을 하면서 내가 진짜 잘하고 하고 싶은 게 뭔가에 대한 조금 고민을 해봤으면 좋겠고요. 들어올 때부터 나는 이런 전공을 할 거야, 나는 2학년 때 뭐 회계나 회계 재무학과에 갈 거야 라고 정해두지 않고 오셨으면 좋겠어요. 생각보다 많이 바뀌더라고요.